오늘은 팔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 당신의 영, 혼, 몸 안에 계신 그리스도라는 제목입니다. 당신의 영, 혼, 몸 안에 계신 그리스도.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네, 참고 성경에 나와 있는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사람에게 일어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바로 그분을 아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과 내주하시는 임재는 당신의 삶에 의미를 부여하고 죄, 질병, 마귀에 대한 승리를 확립합니다. 거듭난 사람은 영이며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살고 있습니다. 당신이 거듭났을 때 그리스도는 당신의 영 안에 거하셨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삶에서 그분의 나타남은 당신의 영을 넘어서 혼과 생각과 몸에 영향을 미쳐야만 합니다. 어떤 사람은 거듭났지만 여전히 그의 혼이 새롭게 되지 않아서 부정적인 생각으로 고군분투하거나 마귀에게 억압당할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거듭날 때 우리의 영이 예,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기능을 하지 못했던 그 영이 예, 그리스도께서 영 안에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됨으로 말미암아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관건은 무엇인가? 그분이 우리 영 안에 계셔도 우리의 혼을, 다시 말하면 생각과 감정과 우리의 뜻이 그 영과 일치를 하지 않으면 그 영에 있는 그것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날 수가 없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 몸에 영향을 미쳐야 하고 우리 세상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영에 있는 것은 혼을 거치지 않으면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이는 생각, 감정, 의지로 구성된 혼 역시 그리스도의 영향 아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가 당신의 혼에 나타나실 때 당신의 생각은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도록 세워집니다. 당신은 두려움, 실패, 패배를 생각하는 대신 믿음, 성공, 승리, 다스림, 의를 생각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감정을 느끼고 그분의 뜻을 따라 행동합니다. 네, 이것이 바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성경이 우리에게 마음을 새롭게 하라고 권면하는 이유입니다. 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해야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감정까지도 진리와 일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 그분의 뜻을 따라서 행동하게 되겠지요. 네, 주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이는 예수님께서 당신의 영뿐만 아니라 당신의 생각에도 나타나셔서 당신을 신성한 생각으로 가득 채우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멘. 네. 그리고 또 우리의 생각에도 그 생각에도 그분이 나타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감정에도 그분이 나타나실 수 있죠. 우리의, 우리의 뜻에도 그분이 나타나셔야 하는 것입니다. 어, 만약에 그리고 또 우리의 몸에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어서 오늘 우리의 몸이 아프다면 필요한 것은 우리의 그 몸 안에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그분은 당신을 신성한 건강 가운데 있게 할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서 그리스도가 나타나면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은 모든 것들이 사라집니다. 네, 그리스도가 사지가 마비된 그 사람의 팔다리에 나타나면 어떻게 될까요? 그의 팔다리가 온전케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당신의 심장에 나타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의 심장병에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죄인의 삶에 나타난 그리스도는 죄의 권세를 깨뜨리고 결박의 사슬을 부수어 그들이 의 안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당신의 영, 혼, 몸의 모든 부분에서 온전히 나타나게 하십시오. 그럴 때 당신은 그분의 영광의 충만함 가운데 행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온전히 나타나게 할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요? 네, 이는 당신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을 인식하고 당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영광의 소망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가운데 매일, 매초, 매분, 매시간 살아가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아멘.
매 순간 내 안에 계신 그 그리스도를 인식하는 것이죠. 그분의 생명을 인식하고 그분이 내 안에 계셔서 나를 통해서 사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의식으로 살 때에 그분이 우리의 영뿐만 아니라 우리의 혼에도 우리의 몸에도 그리고 내 세상에도 예, 그분의 어떠하심이 그분의 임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참고성경 로마서 팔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어두운데 빛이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의 임재에 감사드립니다. 그분의 생명, 능력, 영광이 내 영, 혼, 육에 나타납니다. 그리스도가 내 삶에 나타나심으로 모든 질병, 억압, 한계는 사라집니다. 나는 신성한 건강, 의, 승리 가운데 행하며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거듭난 나는 영이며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살고 있습니다. 거듭난 나는 영이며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살고 있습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내 영에, 내 혼에, 내 몸에 충만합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내 영에, 내 혼에, 내 몸에 충만합니다. 내 영과 혼과 몸의 모든 부분에, 내 삶에 그분의 임재와 어떠하심이 나타납니다. 내 영과 혼과 몸의 모든 부분에 또 내 삶에 그분의 임재와 어떠하심이 나타납니다. 나는 매 순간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생명을 인식하고 그 생명을 풀어놓습니다. 나는 매 순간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생명을 인식하고 그 생명을 풀어놓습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그분이 영광의 소망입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그분이 영광의 소망입니다. 할렐루야. 아멘.